할만하지. 근데 내가 봤을 때도 그렇게
내가 일 번.
그래, 화이팅!
십이 분 세 개야. 십이 분 세 개.
대표 와가지고
십이 분 세 개요.
Good, good.
한 명만 형 내려 형 내려. 한 명만 한 명만.
간식이 없을 것 같은데.
나이스. 오히려 잘 됐어. 아,
잘못된 거 아니야? 너 살 더 쪄가냐 이 개새끼야.
그냥 그냥 있다가
어?
아니야, 이렇게 할 거야.
언제 빼 언제부터 빼고 있는 거야?
항상 그 연말에 총 많이 먹어서.
작년부터 빼고 있는 거 같은데? 개소리 하고 있어.
만나자마자
아니, 야, 야, 살 뺀다고 우리 팀 들어왔는데 살이 점점 쪄가.
바로 가, 바로 왼발 안 차. 어, 두성이 형 너, 너, 너.
잘못된 거 아니야? 어?
형 바로 가. 안전하게.
잘못됐네요.
잘못된 거 아니냐고. 이미 한 일 년이 넘은 거 같은데.
그렇지.
아, 좋아하죠.
미리 대처해야지.
언제 다시 살 빠지는
안쪽으로.
아하!
별로 헤딩한 거 아닌데.
아니, 괜찮아.
아, 아니야, 종원이 아, 종원이 이상한 데로.
절대 안 주고 씨. 에라 에라 에라. 내가 붙을 거 아니야.
설마? 아이씨.
네모노랑
어이.
어허이!
때려 그냥.
자몽 자몽
네.
바람이잖아. <laughs> 바람이잖아 이 새끼야. 노력이 아니고 바람이잖아 그건.
안 돼, 내려. 어, 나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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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안 나왔어. 안 나왔어, 안 나왔어.
일단 내일부터 점심을 안 먹을 거예요.
됐어.
야,
아,
영, 영 점 일 초
먹은 지 꽤 됐죠.
이 새끼야. 씨.
아, 뭐야, 헷갈리네 생각이.
정훈이 형 뭐라 할만하네. 영 점 일 초면.
뭐가
그때 민재네 형 집에서
마무리.
하고
아 진짜?
저 추억이
어. 수영 가야지. 아니 맞잖아.
아유.
지금 대답하는 거 맞잖아. 수영 가야지.
야, 혼자 해야 돼. 밟아. 왼발 안 때려. 왼발 안 때려. 조용, 오른발 때릴 거야. 그렇지.
화이팅!
야, 다시.
아하!
아.
아!
좋아, 좋아. 이게 그만. 그렇지. 마음이 마음이 급하다고.
도전 나도 골 때리고.
가운데. 어이.
안 돼.
야, 뭐야? 정아, 너무 좋아.
뭐야?
너무
뭐야? 뭐냐고? 어? 야, 뭐냐고?
기대가 없어.
응? 어, 안 싸워.
기다 왼쪽.
왜, 왜, 왜 싸워?
아, nice nice. Sorry sorry sorry.
Good, good, good.
민수 민수 민수.
야, 정아야.
너네도 몇 년, 몇, 몇 년이야 내가 기다려?
어, 길어. 헤이.
아, 그래?
너네 오래 타지 않아?
어, 오 년.
그니까.
됐다. 아, 아깝다. 잘한다. 가운데 없다, 가운데 없다. 구성이 구성, 구성. 뭐야, 저기 있어.
불리는 선수는 내가 더 산다고.
있어.
제가요?
있어.
아, 그럼요.
남자만
남자는,
야, 지금 이렇게 있어. 지금 이 자리야.
남자는 잘해요.
그렇지. 어이, 야, 정아 좋았다.
어, 그렇지, 그렇지, 바로.
집안 무릎 꿇고 있는 거 아니지?
마무리.
집에 안 불어야지.
<laughs> 집에서 무릎 꿇고 있는 거 아니지?
빨래 다 하고, 청소 다 하고.
빨래 다 하고 청소 다 하고 설거지하고.
그렇지. 달려.
그렇죠.
그렇지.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어, <laughs> 왜 웃겨?
아니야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 아니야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강아지 키워?
맞고 튀겼어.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라고.
아니, 애 키워? <laughs> 정훈이가 동생인가 너보다?
딴 가운데. 어허.
형, 길어. 그렇지. 형만 했어. 형만 했어.
아니, 아니.
형만 했어.
어, 맞아.
형만 했어.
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
좁잖아, 안 보이잖아. 네, 네.
규성이 형이
순, 순해.
쇼츠 욕심은
맞아.
좀 드리블을 많이 하시더라고.
어, 그렇지.
<laughs>
기다려, 기다려. 한거 오른쪽이다.
때려야지! 아, 열렸는데.
뭐 스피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상이 왼쪽. 상이 왼쪽.
내가 고등학교 때 축구하다가 맨날 축구하면서 맨날 내시 숙제하고.
정아, 할 수 있어. 상이 봐, 상이 봐. 그래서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
멘탈을 지켜야 돼.
그렇지.
나 때는 그런 게 볼, 볼, 보일 수가 없어. <laughs> 내가 골 찰 땐 그런 게 없었어.
그렇지. 들어와.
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이거 우리 거 아닌가? 아니.
아니, 애들이.
아, 빨리 차. 마무리.
아하.
오. 야, 밀어! 그렇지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집중력 좋아.
야, 헤딩 아니야, 헤딩? 장수 헤딩 아니야, 장수 헤딩?
와, 대박.
이거 내 거랑
집중력이 뭐가 좋아. 아, 순발력 존나 없네, 진짜. 오징어야? 아니, 어떻게 만든 거지?
와, 대박이다.
나랑
얘기했잖아.
그래 나 한번 딱 하고.
야, 그 저번에 그 사다리차 전화 불렀다며. 사다리차, 사다리차 안 불러도 되는데.
아, 네, 맞아요. 안 불러도 된다고 하셔가지고. 아, 진짜. 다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아이 그렇지 말래! 빨리 돌아, 빨리 돌아.
아, 되게 잘해주시더라고요. 진짜.
나, 내가?
네.
아니 막 아니 안 들어오는 각이었는데?
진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가지고.
야, 쫄지 마, 안 찬다 이씨.
이 자군 다 친구야.
아, 진짜요?
네, 이 자군 다
아.
절대 없다, 절대 없다.
몇 분 남았어?
오 분 삼십 초예요.
야, 김성수.
아, 일, 일.
야, 너 뚜껑.
일, 일.
어? 어? 여기 뚜껑.
어, 방금 없겠지.
야, 눈 엄청 하네.
일 일인가?
어, 어.
그래, 화이팅!
야, 헤딩 하나 먹자.
아, good. 와우!
아, 왼발 안 차, 씨.
아! 아하.
천천히.
안 받아! 안 받아!
잡았다. 야, 상수야.
아, 주면 돼.
야, 공이 그냥 똑같이 그냥. 아, 찰떡같이 받아 먹어야지.
아니야, 안 돼, 안 돼, 나 안 돼.
긴거 없어. 긴거 없어.
상엽이, 상엽이, 지금 상엽이. 늦었잖아.
와, 밖에 눈 엄청 온다 또.
야, good!
영 점. 영점 맞췄다.
Good!
피하는 줄 알았는데.
이 대 일!
꼴 봐, 꼴 봐, 꼴 봐, 꼴 봐.
이 일!
일.
아하!
눈을 감았는데? 아, 현준이 애썼어. 좋아. 야, 차면 되냐?
아니야, 하나 가, 하나 가. 그래, 압박해 같이.
어, 미안, 미안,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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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전화 건데.
Good.
접을 거야, 접을 거야.
어우.
안 때려.
일어났어?
아! 가자! 현준!
갈 거야? 응? 그냥 언니 혼자 하려고.
어, 좋았어. 의도 의도 뭔지 알았어.
나이스 컷. 십삼.
Good.
그냥.
마무리. 어우 씨.
뭐라고?
Nice! 이 대 이!
형님 몇 분 남았어?
지금 이 분, 이 분 십 초 남았어요. 이 분 십 초. 이 분 십 초. 플레이!
그래. 언니, 언니가 잘 끊어. 음.
야, 쟤 저렇게 애쓰게 하지 마.
사이드.
코너, 코너.
열한 시까지인가?
네, 열한 시. 오십 분이요. 아,
헤이!
하면 하죠.
반대!
반대! 아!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야, 그 조끼 니거 아니지?
일 분이요, 일 분.
아니야, 상엽이 거야.
짧어?
어.
그렇지. 안 돼, 때려, 안 돼. 그렇지. 야, 야! 마무리, 마무리. 그렇지. 아씨. 와!
뭐야, 들어갔어? 와!